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리니지W 총괄 맡고 있는 이성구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고객님들.
네, 사업시장 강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개발장 최홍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일단 그 방송 시작하기 전에 리니지W가 이번에 기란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지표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 또 오랜만에 복귀해주신 고객님들이 되게 많아요.
저 첫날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 지난 그 다크엘프 때보다 거의 뭐 한 세 배 정도 되는, 세 배가 넘는 그런 분들이 복귀를 해주셨고,
예, 저희 리니지W 팀도 고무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일하는 힘이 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이게 다 고객 여러분들의 사랑이고요. 되게 감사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오늘은 저희가 기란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전반적으로 문제가 있는 부분들, 또 그리고 저희가 보강해야 되는 계획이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상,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뭐 예전보다는 많이 줄긴 했지만 버그들이 있어서 어, 유저분들이 고생을 한 게 아닌가 해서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의도대로 또 동작 안 한 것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또 어떻게 보완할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많은 질문도 들어왔던 것들을 다 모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금술에 대한 후속 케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되게 기대를 하신 분들이 많았고 저희도 목소리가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상황을 말씀드리면 업데이트 전날에 밸런스적인 문제와 버그를 좀 발견을 했어요. 되게 너무 죄송, 죄송스럽고, 그래서 일단 희귀만 들어갔고, 아마도 저희가 이번 팔월
음, 뭐 요번 달 말이나 구월 초 정도에 이제 업데이트 할 거고요.
음, 이 영웅 등급 이상 연금술을 안 한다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요건 다시 한번 더 사과를 드릴게요. 다음은 팔월 이십사일, 그 다음 주죠.
네, 오만의 탑 지배부적일 이름에 맞지 않게 약하게 나간 게 있었어요.
지배가 되지 않죠.
좀 두 단계 나눠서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업데이트 되는 거는 지배부적을 가지고 있으면은 몬스터를 뚫고 지나가서 거기서 전투를 벌일 수 있게 업데이트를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그뿐만 아니라 그 해당되는 그 지역층에 있는 모든 적대 인원들을 한 번에 한눈에 좀 볼 수 있게 이런 업데이트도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 차적으로 삼 차적으로 또 준비하는 것들이 있는데 한 번에 다 업데이트는 저희가 못하기 때문에 팔월 이십사일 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드리고요. 또 그 이후에도 계속 개선을 해나가는.
저희는 항상 로망과 이런 걸 실어, 심어드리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전설무기, 전설 아이템들 밸런스 조정했던 것처럼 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 계속해서 밸런스를 맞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질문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 건데 팔월 이십사일 날 월드 이전이 준비되어 되어 있습니다.
아, 혈맹 이전도 지원되고 개인 이전도 둘 다 다 지원이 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저번에 이제 그 하딘이랑 어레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월드라서 서버 이전이나 이런 혜택을 못 받았었는데, 이번에 월드 이전 풀리면서 하딘이랑 어레인 두 월드 간만 이제 월드가 풀리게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세력 분쟁이라든지 아니면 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하딘 어레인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그 본부장님께서 얘기하셨던 무료 혜택 못 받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예, 요번에는 하딘과 어레인을 백 아데나로, 예, 아데나로 이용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또 못 받으셨.
예, 하딘과 어레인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가 아니라 다다음 주 열리게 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저기 예, 구월 십사일 준비되고 있는 풍룡의 둥지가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때 이제 저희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보면 기란 업데이트의 하이라이트인 이 풍등 최고의 전장으로 좀 만들려고 했던 게 있었고, 여기는 레벨이 이제 칠십에서 칠십삼 레벨 정도의 몬스터가 배치가 되는데 아마 지금 가장 고렙인, 어, 유저들하고 상위권에 있는 유저들 파티 사냥을 통해서 이쪽 전장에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지역이, 어, 나선 형태로 한 길이 one way로만 뚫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서 굉장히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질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최상위층에는 가장 최고의 보스인 디아르가 위치하고 있고 또 최고의 아이템, 최고의 난이도로 공략하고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상 이제 최고 난이도의 사냥터가 되는 거예요.
그쵸.
어.
가능해.
다른 업데이트가 되기 전까지는 최고의 사냥터가 될 예정에 있고요.
오만에서도 분명히 재밌게 다른 서버들하고 즐기시겠지만 본토에서도 굉장히 재밌는 전투를 어, 혈원분들하고 즐길 수 있게 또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 이야기는 네, 월드 거래소가 구월 말경에 업데이트될 예정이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월드 간의 이전이 자유롭게 이뤄진 상황에서 경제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는 시점에 저희가 업데이트 하려고 준비를 했었고요. 서버 안에서 계속 이동을 다니시면서 이렇게 이동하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좀 번거로움이 있었을 텐데 그런 번거로움 좀 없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월드 거래소에서는 모든 아이템을 올릴 수는 없고요. 좀 약간 상향, 상위급 아이템, 어떻게 보면 영웅급 아이템에 대해서만 좀 거래가 가능하게 저희가 고려를 하고 있고요. 구월 말 정도에 업데이트를 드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래소를 통한 그 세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세금?
음, 월드 거래소는 저희가 지금 이제 가을 겨울께 준비하고 있는 월드 공성, 월드 공성의 그 모든 것들이 쌓이게 돼서 가져가기 위한 치열한 전투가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그 앞에 이제 일정들, 앞으로 이제 저희가 나올 일정들에 대한 부분, 업데이트 일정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고,
음.
이제 질문 들어왔었던 것들을 저희가 몇 개 뽑아봤어요. 그 저희 홈페이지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막 할 수 있는데, 기란 업데이트 된 다음에 패스에 경험치 이십 퍼센트 혜택이 들어갔잖아요. 이거 지금 아까 채팅창에도 되게 많이 올라왔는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니지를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이나 또 리니지 W에도 리니지 M이나 리니지 투엠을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아이나사드가 어떤 시스템인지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아이나사드는 경험치 혜택만 있는 게 아니라 아이템 드랍률도 영향을 주는 그런 형태의 피로도 시스템이었어요. 그 당시 기획을 할 때는 제가 쇼케이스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나사드 시스템은 사실은 이제 무분별한 작업장 맞는 쪽에다가 포커싱을 맞추고 기획을 했는데, 사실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되진 않고 그냥 유저의 차별을 너무 강하게, 강하게 해서 아예 게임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보는 게 문제였다고 판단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험치 혜택이 아이나사드가 얼마였냐면 칠백 퍼센트예요. 칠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고 아이나사드가 없으면 아이템 드랍률이 아예 제로에 가까운 그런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당연히 그런 형태의 경험을 W라는 새로운 게임에서 주고 싶지 않았죠. 그래서 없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근데 이제 요즘에 예를 들면 유튜버들이 뭐 이렇게 올려놓은 그런 걸 저도 봤, 봤는데 아이나사드와 경험치 보너스 이십 퍼센트를 같은 개념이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저희는 이건 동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성장형 알피지들이 또는 콘솔, 뭐 디엘씨 아니면 모바일, 피씨 모든 게임들이 경험치 보너스라는 boosting들을 다 넣어요. 이벤트로 넣기도 하고 디엘씨로 판매하기도 하고. 근데 아이나사드 시스템의 칠백 퍼센트와 아이템 드랍률 제로와 지금 경험치 보너스 이십 퍼센트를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한다라는 거는 저는 예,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예, 이 부분은 예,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도 경험치 보너스 관련한 혜택들이나 이런 것들은 어, 나올 예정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기란 업데이트인데
요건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어, 이게 말씀하신 게 맞아요. 그러니까 아덴에 있는 뭐 몬스터 레벨하고 뭐 기란에 있는 레-, 동일 레벨 몬스터 비교했을 때 기란이 훨씬 세거든요. 가면 되게 아파요. 또 그만큼 그 몬스터가 가져다주는 경험치 그리고 아이템이 이전 아덴의 동일한 레벨에 있는 몬스터보다 훨씬 더 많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만큼 더 많은 경험치와 아이템을 얻을 수 있게 저희가 세팅을 해놓은 거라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고요. 다만 저희가 이제 요번에 기란 업데이트를 통해서 고객분들이 계속 성장을 하고 다음 목표를 잡아가고 어떻게 보면 그런 재미를 느끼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레이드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 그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통해서 극복해 나가고 또 어떻게 보면은 같은 동료분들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그 부분을 만든 거기 때문에 <laughs> 요것들을 한번 잘 헤쳐나갈 수 있게 저희가 조절을 하겠습니다. 또 상대적으로 저희가 너무 강하게 한 데도 수-, 분명히 있어요. 그것들은 저희가 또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현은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입니다.
다 했어요. 구현해놨어요.
예. 기란 이제 퀘스트 진행하면서 다 한 번씩 해보셨죠? <laughs> 어, 저희가 이제 심의, 심의 기관에서 이 마법인형 레이스, 아, 레이스 컨텐츠를 이제 심의를 받았는데 다시 재검토하라는 그런 답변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아무래도 최대한 좀 예전에 리니지의 그 레이스를 기억하고 계시는 그분들의 추억을 좀 되살리고자 어, 그 느낌을 좀 많이 내려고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그 심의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생겨서 아무래도 원래는 이제 팔월 말에 이제 같이 선을 보이려고 했었어요. 최대한 빨리 어, 기획을 다시 잡고 어, 개발을 해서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늦지 않게 준비할 거고요. 어쨌든 어, 레이스는 기란과 관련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저희도 최대한 서둘러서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저희가 검토했었던 안 중에 하나죠.
음.
근데 생각보다 작업장이나 매크로 외에도 일반 유저분들이 다중 클라이언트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피해도 분명히 우려가 되고,
이 질문을 보고서 저도 너무 공감이 됐어요. 이제 클라이언트 실행 횟수 제한을 통해서 라도 조금씩 그걸 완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클라이언트 실행수 제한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다 이제 어, 작업장들이 여러 개의 클라이언트를 띄우는 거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할 수가 없고, 오히려 더 지금 뭐 소소하게 뭐 두세 개씩 이렇게 어, 클라이언트 돌려서 플레이하고 계신 분들만 피해를 보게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 이거는 작업장에 대한 제재를 확실하게 하는 쪽으로 갈 거고, 기란 업데이트 전후에 해서 저희가 한 이백만 개 정도 계정을 제재를 했어요. 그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지속적으로 요, 요청해 주셨던 그 본인 인증 제재, 예, 본인 인증 제재를 실효성 있게끔 업데이트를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인증, 인증해제.
그래서 실제 지표가 아, 많이 하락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영구 제재 부분도 어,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것 어, 빠른 시일 내에 적용돼서 좀 쾌적한 플레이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매크로는 계속해서 싸울 거고, 이번에 본인증 해제 같은 경우도 그렇고 효과를 좀 보는 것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좀 강하게 저희가 인력도 많이 쓰고 비용을 많이 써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시스템에 천장 시스템을 넣어달라는 이야기예요. 어, 지난번에 저희가 첫 번째 방송인가 두 번째 방송 했을 때 제일 많이 요구하시던 게 천장이었거든요. 저희가 그 약속을 드렸고, 그리고 한 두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검토하고 여러 가지 하면서 천장 시스템에 대한 유저분들의 니즈와 이 희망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검토를 좀 해봐야, 해봐야 돼요. 제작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 부분도 다양한 시스템들에 넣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입을 하지 않을 겁니다. 휘장은 여기서 끝이고요. 세 개까지만 나오는 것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 개발을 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요 휘장은 밑에 세 개가 딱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이번에 지혜가 업데이트 되면서 그거는 완료가 된 거고요. 근데 사실 이제 그 유아이를 잘 보시면 이 뿌리가 위에서 나무가 핍니다. 그래서 피해 서약, 어떻게 보면 혈맹들끼리 업그레이드 하면서 더 많은 것들을 즐길 수 있는 것들은 더 많이 키워나갈 예정이고요.
음.
그렇게 준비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다크엘프 흑정령의 수정 드랍률이 상향됐으면 좋겠습니다.
요 얘기를 듣고 그때 어떻게 드랍률을 좀 상향을 많이 했어요. 아마 요것만 이렇게 컬렉션으로 비어 있을 거예요. 이제 이것들을 채울 수 있게 저희가 뭐 수급처도 많이 늘리고 드랍률도 많이 늘려놨습니다. 이미 플레이 하시게 되면은 이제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상향되는 거죠?
상향 이미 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못 느끼면 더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근데 <laughs> 그치, 또 추가 상향을 해야지.
네, 추가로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은 전투의 재미를 위해 사망 복구 페널티를 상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어, 이 질문 되게 많았어요.
근데 반대로 상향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는 그 양날의 검 같은 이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왜 얘기가 나오냐면, 리니지라는 게임은 떼쟁이 되게 중요한 게임인데 이제 인구수로 밀어붙이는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에 대한 얘기겠죠.
음.
특히 라인 유저들의 이야기인데, 근데 지금 저희가 좀 검토를 해보고 여러 가지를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게임의 경제나 상황에 비해서 좀 지나치게 낮다라고, 페널티 낮다라고 생각은 들고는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고민을 좀 하겠습니다. 약간의 상향이라든지 아니면 조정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투의 재미를 올리는 부분에도 분명히 중요한 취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도 저번에 저 질문을 받고 준비해서 전체적으로 저희가 전설급 아이템들에 대한 상향을 다 했어요. 해서 그동안 좀 부족했었던 전설급에 대한 그레이드를 좀 더 높일 수 있게 했고요.
해결이 완전히 된 건 아니죠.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laughs> 보셔야지.
그쵸. 지금 근데 이제 이게 또 클래스별로 왜 요정 장비는 왜 이래?
예, 그렇지. 음, 이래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이런 얘기를 굉장히 또 많이 하세요.
음.
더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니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개발팀에 좀 요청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일 티어 무기에 대한 메리트 있잖아요.
네네. 네네.
예, 일 티어 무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제작으로도 공급하지 않고 드랍으로만 공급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 대한 차별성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고 계세요. 일 티어 무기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좀 우리 W는 잡아주자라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예, 지금
내부에서는 좀 이게 여러 고객분들을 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약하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 티어는 일 티어답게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여기서 말씀드리죠.
자, 그럼
우리 악마왕 개편하는 거죠.
예, 하겠습니다.
예, 예, 개편하겠습니다.
어, 악마왕 개편합니다, 여러분. <laughs>
예. 자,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음. 질문 주시는 것들을 답변 좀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저희가 좀 유엑스를 잘못 만든 거예요. 만들어서 대부분 이거를 획득을 했다는 거를 인식을 좀 못 시켜준 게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저기 천장을, 천장 시스템을 넣으면서 넣기에만 급급했지 유저분들이 느끼는 이 반응에 대해서 좀 고민은 못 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을 개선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일단 버그는 아니니 좀 잘 봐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풀어갖고 너무 센 보스가 나오면은 너무 좌절을 해요.
음.
잡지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고난이도의 어떤 소막 보스를 뽑게 되면 공략도 못하고 이걸 잡으라고 준 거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이제 밸런스 팀에다가 얘기를 하고 있고, 좀 이렇게 서버마다 이 난이도 조정을 좀 할 수 있는 뭐 시스템들이나 이런 것들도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고객분들이 좀 즐기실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신규 캐릭터 질문이 계속 있는데 잠깐 스포를 드리면 리니지 원작, 그다음 리니지 M, 뭐 리니지 투엠에도 없었던 리니지 W만의, W만의 오리지널 클래스가 나오게 될 거고요.
네, 겨울.
일 주년 정도일 때 아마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베르세르크 같은 경우에는 그 유저분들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좋아하는 이제 베르세르크의 그런 캐릭터들을 이제 변신해서 할 수 있으니까 반응이 되게 좋았고, 저희가 이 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사지 못했던 분들, 아쉬운 분들 되게 많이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사, 못 사서 구매 못 하셨던 것들, 그리고 획득하지, 게임에서 획득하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또 다른 어, 베르세르크의 굉장히 유명했던, 어, 아, 유명한 그런 스킨들을 또, 어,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르게 준비해서 여러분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요정에 대한 이 밸런스에 대해서 얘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유리몸이라고 하죠. 레벨이 굉장히 높고 고레벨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장비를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몸이 굉장히 약해서 전투를 제대로 벌일 수 없는 상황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이런 어떻게 보면은 이런 컨트롤, 스킬 컨트롤이나 여러 가지 전략적인 어, 전투를 벌여야 되는데 사실 이 쿨 타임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어서 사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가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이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이 쿨 타임을 좀 분리하는 것들 좀 고민을 좀 하고 있고요. 근거리 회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상향을 할 수 있게 좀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어느 정도 테스트를 하고 있는 단계이기도 하고요. 뭐 조만간 업데이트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법사 쪽도 내부에서 준비는 하고 있어요. 근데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은 상태여서 말씀은 드리지는 못하는 상태고, 내부 테스트 후에 어느 정도 가시권에 나오는 시점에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미운 개선 방향 없냐라는 의견이 있으십니다.
음.
법사님들이 뮨뿐만 아니라 참 플레이하기 힘든 건 알고 있어요. 뭐 굉장히 많은 희생이 없이는 플레이하기 힘들다는 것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약간 희생을 감수하는 캐릭터에도 이기도 하죠.
그 부분은 조만간 구체적으로 저희가 업데이트한 방향을 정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군주 얘기도 있는데 어, 리니지 시리즈 중에 군주를 가장 잘 챙겨준 게 리니지 W가 아닐까 하는 생각은 있고요. 또 그만큼 어, 위상도 드러내려고도 많이 노력을 했어요. 군주의 이 권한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얘기도 했고 시스템도 개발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드래곤 레이드나 그 시점에 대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업데이트 하려고 또 준비도 하고 있으니까 시점을 잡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모든 클래스가 다 공평하게 갈 수는 없지만 떨어지지 않게, 소외되지 않게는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들 모니터링을 많이 하다 보면은 과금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제 그 특기 상품에 대한 구매에 대한 그 허들, 어, 거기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조금 더 해소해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에서 최초 접근을 하게 됐던 거고요. 플래티넘 패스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개를 주잖아요. 그 금액으로 여러 가지 그 외에 여러 가지 혜택들, 이런 부가적인 혜택을 더, 어, 드리는 방향으로 그렇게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유저분들의 구매에 대한 그런 부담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을 좀 많이 좀 고민을 해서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잘못 사서 그 사실 그것도 좀 문제긴 하죠. 그러니까 골드를 샀는데 플래티넘을 못 산다, 뭐 아니면 뭐 그렇죠, 실버를 샀는데 못 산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개발 기간 때문에 조금 그 못하게 된 거고, 예, 추후에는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예. 네네. 음. 네.
파프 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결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뭐 작업장 이슈들, 어, 그러니까 특정 이제 인기 있는 서버에 가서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그 작업을 <laughs> 하려고 하는 그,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몰리면서 하는 건데, 이거 대결에 대한 방법도 어, 인증 대기라든지 어, 대결 순번을 이제 좀 빨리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번 신규 월드, 월드에도 좀 적용을 좀 빠르게 해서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신섭 대결 문제도 좀 빨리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곧 있으면 이제 일, 일 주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일 주년 준비할 때쯤에 보상이나 이런 여러 가지 형태를 좀 강화해서 일 주년에 좀 시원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대급으로 가시네.
그치, 일 주년 때 역대급, 그러니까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디제이 쿠폰을 보시게 될, 예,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신화 변신은 뭐 일 주년에 나오겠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설급 이제 변신들, 그 유저들이 어느 정도 이제 올라서느냐, 또 그거에 따라서 또 수요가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업데이트되는 속도나 일정이 조금은 달라지게 될 것 같고요. 쪽으로 아마 일 주년 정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기는 하는데, 그거는 아직 뭐 확답드리기는 힘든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몹을 다른 설정을 갖게 만든다거나 이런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차라리 좀 더 빨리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전체적인 성장 속도를 올릴 수 있는 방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벤트, 이벤트 같은 걸 열어서 효율을 올려준다거나 이렇게 하면, 예, 전체 버프 같은 거죠.
효율, 예, 예.
그 실섭분들도 예, 조금 빨리 따라갈 수 있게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는 해놨고요. 이제 적당한 시점에 이것들을 이제 아마 서비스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캐릭터 삭제, 사실 그 부분은 악용을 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 레벨 조정은 사-, 사실은 좀 힘든, 힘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준비 중이다, 검토한다, 죄송하다 이런 얘기만 한다는 얘기도 하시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계속 나올게요. 욕을 먹더라도 나와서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거 드리고 또 예, 고객, 고객님들한테 의견 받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조만간 다시 방송 켜고 실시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대만 유저분들, 원래는 저희가 다음 방송을 대만에서 이렇게 방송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또 갑자기 또 코로나가 또 이제 올라와가지고 이제 어, 해외로 왔다 갔다 하는데 또 제한 사항이 또 뭐 여러 가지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치. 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대만 팬분들도 보고, 보고 계실 텐데, 이, 이것만 좀 더 잦아들면은, 어, 반드시 대만에 가서, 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예.
예.
아까 지금 글 올라온 거 보면은 가장 먼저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뭐 아까 법사 케어, 요정 케어 이런 플레이할 때 되게 힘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빨리 예, 소통을 하고 케어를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클래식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준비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열심히 또 개발하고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